어, 지금 <clears throat> 비가, 비가 오거든요. 이렇게 비가 오는데 비가 올수록 더 좋습니다. 이거만 짚고 이렇게 땅 밟으면 우산 쓰고 이렇게 다니면 아주 좋습니다. 비가 와서 흙이 젖어 있으니까 아주 접지가 효과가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참을 수가 없어서 지금 병실에서 나와갖고 오늘도 어 먼저는 그냥 앉아서 했어요. 그지? 왜냐면 이거 <clears throat> 주사를 맞고 있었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 뛰어달라 그래갖고 지금 비가 오니까 지금 운동하러 왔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이것만. 좋습니다. Good.